따라서 분별을 어떻게, 분별에 관한 말씀을 우리가 생각할 때 성령의 은사 가운데 분별이라고 하는 것도 들어있습니다. 분별의 은사를 꼭 받아야만 분별이 가능한가? 분별의 은사를 받으면 뭐 분별이 잘 되겠죠. 그러나 뭐 분별의 은사를 우리가 설령 받지 못했다 그래도 우리는 분별이 필요해요. 그러면 분별의 은사를 못 받으면 분별 못하니까 분별 없이 인생을 살아야 되냐? 그런 거 아니잖아요. 오늘 우리가 분별의 은사가 설령 없어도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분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분별하지 않고 사는 인생은 없어요. 우리는 하루에도 수도 없이 여러 번 수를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분별을 합니다. 예를 들면 자동차 운전을 할 때도 계속 분별을 해야 돼요. 예, 여러분이 알고 하는지 뭐 모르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자동차 운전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늘 운전하면서 생각하면, 야, 참 이 운전은 종합예술이다. 여러 가지를 우리가 이게 보고 다 판단해가지고 또 분석해가지고 또 그리고 그 다음에 결정해가지고 움직이는 겁니다. 그게 얼마나 빠른 속도로 우리 머릿속에서 하는지 우리가 그냥 못 느끼고 사는 거지. 오늘 우리 저 뒤에 앉아 계신 우리 윤태기 장로님도 이제 집에 가실 때 운전하고 가시잖아요. 그러면은 계속 분별이라니까요. 분별. 예? 예를 들면 쉽게 얘기해서 신호등을 보고도 분별해야 돼. 가야 되는 거냐 말아야 되는 거냐. 빨간불은 가면 안 되지. 파란불은 가야 되는 거야. 그거 물론 약속된 거니까 누구나 다 파란불이면 가고 빨간불이면 섭니다. 에이, 그런 거 분별 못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너무 쉽죠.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내용들이 분별이 간단치 않은 겁니다. 차가 막 이렇게 내 쪽으로 붙으려고 그런다. 어떻게 해야 되지? 피하든지 아니면 우리는 기도하든지. 저는 기도해요. 차가 자꾸 이렇게 붙는 날이 있어요. 사고를 내려고. 그런 날은 또 계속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은 그 빨리 이렇게 방어 운전도 해야 되지만 기도해서 우리가 막아야 되죠. 그런 거가 뭐냐? 분별이에요, 분별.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은사 중에는 분별이 참 최고다. 왜냐하면 우리는 분별하며 살아야 되는데 분별이 잘 안 되면은요, 그러면은 복잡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잘 읽다 보면 그 바울이 분별하는 것에 관한 말씀이 이렇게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분별에 관한 말씀을 준비했는데, 오늘 말씀의 시작은 형제들아 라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형제가 이렇게 많은가? 로마에도 있는 분들이 다 자기 일가 친척, 사돈의 팔촌 형제인가? 아니에요. 바울이 예수님 안에서 하나된, 예수님 안에서 만난 모든 사람들을 형제라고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흔히 쓰는 말 가운데 우리가 남이간 뭐 그런 말이 있어요. 우리가 남이냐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된 형제입니다. 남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 보면 남같이 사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형제같이 사는 사람도 있는데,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됐기 때문에 이 예수님 안에서 형제다 이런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신학교 갔던, 가, 가가지고 씨씨씨 다니는 친구를 만났는데, 아이, 만났는데 그, 그 친구가 나한테 하는 말이 조금 닭살 돋더라고요. 뭐라고 하냐면, 형제님, 형제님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어색했는데 나중에 가만히 이렇게 들으면서 하니까 뭐 누구씨 누구씨 하는 것보다 훨씬 낫더라고요. 뭐 김홍식 씨, 뭐 윤태규 씨, 뭐 최덕만 씨 이렇게 하는 것보다, 신학교 때는 직분이 없잖아요. 아직 뭐 그냥 전도사라고 하지만 아직 그게 뭐 정식 이름 붙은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딱히 무슨 뭐 이름이 없는데 뭐 무슨 형제, 무슨 자매. 그러니까 처음엔 어색했는데 나중에 가만히 듣고 이렇게 또 사용도 해보고 그래 보니까 형제라고 하는 말, 자매라고 하는 말이 참 좋은 말이구나. 누구씨 이러는 건요, 그 세상에서 쓰는 말이야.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다 형제 자매가 되기 때문에 이런 예수님 안에서의 형제 의식을 갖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추석 때도 뭐 보면 막 내려가 가지고 불신자들이 우상숭배하는 거 뭐 그거 하나만 조금 문제가 되고 나머지는 일가 친척 형제들이 만나는 건데 얼마나 좋아요. 예? 그래서 형제는 그 안 보면 예, 보고 싶고 또 만나면 기쁘고 그런 게 형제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의 만남을 기쁘게 생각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을 형제다 이러면서 이 형제들을 보기 위해서 가려고 여러 번 이렇게 시도를 했는데 가지를 못했다 이런 말씀이고, 또 한 가지는 열매를 맺고 싶다 이런 얘기고, 세 번째는 빚진 것에 관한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할 말씀은 뜻에 대한 분별입니다.
사도 바울이 뜻대로 기도를 했다고 어저께 말씀을 드렸어요. 쉬지 않고 기도하고 뜻대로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하고. 그래서 바울이 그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되기를 간절히 바울이 기도했는데, 우리는 이 하나님의 뜻, 뜻에 대한 분별을 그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들어보시고 맞는지 틀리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때 일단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막 하고 그 다음에 마음이 평안해졌대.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래. 기도를 막 했는데 마음이 불안하대. 하나님의 뜻이 아니래. 또 어떤 분은 이렇게 기도를 하고 이렇게 그 일을 추진하려고 그러는데 길이 시원해같이 대로같이 열렸대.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래. 기도를 하고 나가는데 길이 자꾸 막혀, 어려워. 그럼 하나님의 뜻이 아니래. 글쎄, 기도하고 마음이 평안하면 하나님의 뜻이고, 마음이 별로 편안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내가 기도하고 어떤 일을 추진하려는데 길이 열리면 하나님의 뜻이고, 길이 막히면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참 하나님의 뜻 분별하기 너무 쉬워요. 그렇게 하면 뭐 기도하고 평안하면 뜻, 불안하면 뜻 아님, 길이 열리면 뜻, 길 막히면 뜻 아님. 그렇게 하나님의 뜻 분별하는 거 아닙니다. 예? 그거 초등학교 수준의 우리가 신앙인도 그렇게는 분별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길이 막힌다고 해서 꼭 하나님의 뜻이 아니냐? 그런 거 아닙니다. 오늘 바울이 보니까 여러 번 로마로 가고 싶어 했다 그래서요. 아니, 그냥 가면 되지 뭘 그걸 이렇게 뭐 막혔는데 못 갔냐. 예? 에베소로 바울이 이 차 선교여행 갈 때 가려고 그러는데 못 갔다 그러잖아요. 아, 그냥 가면 되지 뭘 그걸 못 갔냐 이런 얘기하는데, 바울이 어쨌든 이 차 선교여행 때 에베소로 가려고 하는데 못 갔어요. 그래서 무시아에서 저 드로아까지 그냥 밀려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드로아에 도, 항구에 도착해가지고 내가 왜 여기까지 왔나, 에베소로 가야 되는데. 그리고 길이 바뀌었어요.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환상을 쫙 보여주시면서 마케도니아로 건너가라 라고 하는 확신을 주셔서 건너갔는데 그게 하나님의 인도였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바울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갔는지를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여기 로마 길이 막혀요. 여러 번 가고 싶은데 갈 수가 없었다 그래서 이렇게 바울이 편지를 쓰면서 이런 얘기를 한 거는 우리가 그렇게 형제고 우리가 그렇게 중요하면 제일 먼저 왔어야지. 아니 보니까 지금 뭐 제일 꽁지로 오는 것 같아. 우리는 뭐 무시하는 거야 뭐야. 그런 거 아니라는 겁니다. 오려고 그랬는데 중요하지 않은 것도 아닌데 여기 정말 먼저 오고 싶기도 했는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됐다는 겁니다. 여러 번 오려고 그러는데 오지를 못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살아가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잘 분별해 가면서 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막혔어요. 바울의 경우에 보니까. 그럼 막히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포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막혀도 하나님의 뜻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열릴 때까지 기다려야 되죠. 바울의 선교한 걸 가만히 보면 막히면 기다리고 열리면 갔습니다. 열리는 쪽으로 일단 갔어요. 열리는 쪽으로 갔는데 그렇다고 막혔다고 포기했냐? 포기한 거 아닙니다. 오늘 막혀도 포기를 안 해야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로마로 가는 길이 여러 번 막혔는데 뭐 이 정도 막히면은 아, 이거 하나님의 뜻 아니다. 그리고 포기해야 될 것 같은데 포기 안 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걸 잘해야 되는데 아까 제가 처음 얘기한 대로 평안하면 하나의 뜻, 불안하면 뜻 아님, 열리면 뜻, 막히면 뜻 아님, 이렇게 분별하는 게 아니다는 얘기를 제가 설명하면서 바울의 경우를 보니까 막혀도 계속 그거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이 끝내 열어주시잖아요. 다윗 같은 경우도 여러분 그 분별을 잘하는 사람 가운데 하나입니다. 근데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물어봐요. 근데 하나님이 항상 즉각 즉각 그냥 대답하시냐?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우리가 물음과 대답이 시차가 있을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하박국이 하나님 어째 이런 환경이 자꾸 이렇게 펼쳐집니까? 뭐 이렇게 어렵습니까? 그래도 하나님 그때 하신 유명한 말씀, 하나님의 정한 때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에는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하신 일을 따라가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말씀은 열매에 대한 분별입니다. 우리가 분별할 때 가장 우리가 흔히 아주 기본적인 옵션으로 사용하는 게 열매입니다. 바울이 로마에 가고 싶었던 가장 중요한 이유 가운데 하나가 뭐냐? 열매를 맺으려고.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바울이 로마에 가고 싶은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열매 때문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열매를 놓고 기도하셔야 되고, 또 열매가 있어야 되고, 열매가 있으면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 마태복음 이십일 장, 마가복음 십일 장에 나오는 그 잎만 무성했던 무화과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열매가 필요했는데 예수님이 열매가 필요할 때 열매를 드리지 못했던 무화과, 우리 주님이 저주해 버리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열매라고 하는 게 언제 필요하냐? 주님이 원하시는 때 열매가 필요하는 겁니다. 배부른 사람에게 그 식사 대접은 별로 유쾌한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배가 막 가득하게 부른데 맛있는 거 사준다고 누가 이렇게 얘기해 보세요. 별로 안 반가워. 다음에 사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어쩔 수 없이 갈 때는요, 그게 무슨 지옥 훈련 받는 거지, 그게 재밌는 일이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필요한 때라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 무화과에게서 열매를 찾은 때는 주님이 시장하셨다 그랬어요. 주님이 필요한 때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열매를 언제, 언제 우리가 그 맺어야 되냐? 주님이 필요할 때 열매를 드려야 한다는 겁니다. 주님이 언제 그럼 우리에게 열매를 찾으실까? 주님이 열매를 찾으실 때 열매를 드리기 위해서는 열매를 준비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태복음 칠 장에는 열매가 두 종류가 있다고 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는 못된 열매를 맺는다. 근데 좋은 나무 있어요? 못된 나무 있어요? 아니, 좋은 나무는 뭐 이해가 되는데, 그럼 못된 나무 있습니까? 못된 열매 맺는 못된 나무 있습니까? 이게 그냥 실제적인 얘기를 한 게 아니라 비유로 얘기한 거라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는 못된 열매를 맺는다. 무슨 얘기를 말씀이 예수님이 하시는 거냐면요, 나무가 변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나무가 변하지 않으면 열매는 좋은 것을 맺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좋은 나무가 되면, 여러분, 좋은 나무가 되는 건요, 접붙이는 겁니다. 감이 안 되는 고염나무가 있어요. 근데 감나무에 젖을 붙이면 그게 감나무로 변하더라고. 그래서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오늘 우리는 돌감람나무 같은 신통치 않은 우리가 열매를 이렇게 맺을 수밖에 없는데, 좋은 나무 되시는 예수님에게 우리가 붙으면 저절로 좋은 열매가 맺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의 포도나무 비유를 얘기하시면서 떨어지지 말고 붙기만 해라. 절로 과실을 맺는다. 열매, 열매 맺는 원리는 예수님에게 붙으면 좋은 나무가 되고 좋은 열매를 맺게 된다. 못된 나무가 뭐냐? 안 붙은 나무라는 겁니다. 예수님 붙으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접 붙이라고 얘기하는데 접도 안 붙이고 붙지도 아니하고 떨어져 있는 그런 나무. 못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근본적으로 문제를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놔두면 저절로 못된 열매가 나옵니다. 인간도 아니야. 우리가 살아보면서 그럴 때 있잖아요. 그게 원래 그래요. 원래 그렇게 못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좋은 열매를 우리가 맺기 위해서 기도하고 열매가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위해 축원합니다. 열매는 과정이 아니라 결과입니다. 우리가 열매는 과정이 아니라 결과라는 거예요. 열매는 철저하게 하나님이 맺게 하십니다. 여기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 맺게 하려 함이라. 바울을 통해서 이방에서 많은 열매를 맺었는데 로마에서도 그와 같은 열매를 맺고 싶다고 하는 기도이기도 하면서 또 그런 열매를 맺으라고 하는 말씀이기도 하면서 그런 열매가 너희 가운데서 나와야 되겠다고 하는 이야기를 말씀하는 겁니다. 바울은 이 글을 쓸 때 어쩌면 아덴 전도를 생각하며 쓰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제가 말씀을 묵상하다가 바울이 선교 여행 중에 가장 최악이었던 아덴, 철학의 도시인데 나름 지적인 수준이 높고 많은 전도 열매를 결실했는데 열매가 없었어요. 고린도 여기서 무슨 열매가 맺겠냐 그랬는데 하나님 놀랍게도 거기에 많은 열매가 있었어요. 그러므로 로마로 가면서 이 지적 수준이 뛰어난 최고의 문화를 갖고 있는 문화의 도시에 살고 있는 이 도시인들, 어쩌면 우월감에 빠져있는 이 로마 사람들 속에서 하나님의 일꾼이 나왔으면 좋겠다. 복음을 위해 쓰임받는 복음의 열매가 여기서 맺혀졌으면 좋겠다. 이게 바울의 기도 제목이기도 하고 소원이기도 하고 또 그런 열매를 맺고 싶다고 하는 간절한 자기 표현이기도 합니다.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하나님께서 좋은 때에 보내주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빚짐의 분별입니다. 바울은 나는 빚을 진 사람이다 라고 한 이야기를 했어요. 사람 가운데 두 종류가 있습니다. 빚을 무서워하지 않는 사람이 있고요, 빚을 무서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빚을 무서워하지 않는 사람 제가 사는 거 봤어요. 남의 돈 빌려다가요, 제 돈 같이 막 써. 그리고 갚을 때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좀 막 갑니다. 없는데 어떻게 갚으냐고. 못 갚는다고. 안 갚는다고. 그리고 좀 더 나가면요, 탕감 안 해주나? 그냥 꺾어서 갚으면 안 될까? 별 희한한 생각을 다 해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가운데도 이런 사람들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빚을 두려워하는 사람, 빚을 안 무서워하는 사람. 빚을 안 무서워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남의 돈 갖다 떼어먹고 안 갚고. 안 무서워해요. 안 두려워해요. 갚을 생각도 안 해요. 빚은 갚아야만 자유가 오는 겁니다. 빚을 지고 있는 동안에는 자유가 없어요. 오늘 죄에서 자유를 얻었다고 그랬는데 죄값이 얼마나 우리에게 크냐? 우리가 죽어야만 해결되는 게 죄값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죄값을 어떻게 우리가 해결받았냐? 예수님이 갚아주셨죠. 그래서 바울이 내가 빚진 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바울이 갚은 게 아니에요. 우리도 다 죄의 빚을 우리가 갚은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대신 갚아줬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빚졌다고 생각을 해야지. 빚을 진 사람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 빚을 안 갚으면 결론 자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의 빚을 다 갚을 수는 없어요. 우리가 그렇게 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예수님이 내 빚을 다 갚아주셨는데 우리가 아, 참 그 이렇게 탕감받은 거에 대해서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고, 나도 내게 나도 좀 조금 빚을 갚는 흉내라도 내가 좀 이렇게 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탕감의 비유가 나와요.
뭐 갚을 수 없는 정도의 채무를 빚진 사람인데 그 채권자가 갚으라고 그러니까 가가지고 말미를 조금 주시면 갚겠다고 그래요. 갚을 능력이 있었으면요 벌써 갚았죠. 그게 갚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여러분 생각해서 지금 수조 원을 빚, 억 원을 빚졌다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평생 갚아도 못 갚아요. 예? 우리가 뭐 몇 억도 지금 만약에 빚을 지면 갚기에 허덕거리는데 수조를 빚을 졌다고 생각해보세요. 무슨 수로 그걸 갚겠습니까? 근데 이 사람이 조금 말미 주면 갚겠다고 해요. 어디 갖다 돈 묻어놓고 안 갚은 게 아니에요. 없어요. 갚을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불쌍히 여겨서 그 엄청난 수조에 해당되는 돈을 그냥 탕감해 줬습니다. 없던 걸로 그냥 하자. 뭐 보니까 갚을 능력도 없고 없던 걸로 하자. 탕감. 그래가지고 기뻐 나가는데 나가다 보니까 자기한테 그 수십만 원 빚진 사람 만났습니다. 그 수조 빚을 갖고 이게 그 경영할 때 뭐 돈 꼬간 사람들이 한둘이겠어요. 보니까 몇십만 원 꼬간 사람만. 그러면 자기가 받은 바 은혜를 생각해서 갚아야 되잖아요. 멱살 붙잡고 갚으라고. 지나가던 사람들이 봤습니다. 저 사람은 조금 전에 수조를 탕감받고 나오면서, 아니 세상에 수십만 원 그 얼마 되지도 않는 돈을 빚진 사람 멱살 붙잡고 갚으라고 감옥에 갖다 가두고, 갚을 때까지 넌 못 나온다고 이렇게 악한 행동하는 걸 보고 다시 가서 이야기했습니다. 저 사람 탕감해주면 안 되겠습니다. 도로 갚으라고 그래야 되겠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잖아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죄, 죄를 예수님이 대속의 은혜로 갚아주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처럼 빚을 진 사람처럼, 야, 내가 뭐 이게 다 평생 갚아도 갚을 수 없는 일이지만, 돈으로 지은 채무는 돈으로 해결할 수 있지만 우리가 은혜로 받은 이 채무는 평생 갚아도 해결이 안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도 바울처럼 복음의 빚진 자로 내가 채무를 졌다고 하는 이런, 이런 의식을 가지고 이걸 갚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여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빚에 대한 분별이 있어야 돼요. 예? 빚을 졌는데도 내가 무슨 빚을 졌냐고 얘기하면서 살면 어리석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빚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나 다 내가 빚진 자라. 바울이 참 다니면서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돈도 많이 꿨나 보다. 뭔 빚을 많이 지고 다녔냐. 그게 아닙니다.
이 모든 사람들에게 그 사도 바울이 복음의 빚을 졌다고 그랬지 돈의 채무를 졌다고 얘기한 게 아닙니다. 내가 우리 예수님께 복음을 받았는데 그 받은 복음을 빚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수고해서 받은 게 아니잖아요. 예? 잘해가지고 받은 게 아니잖아요. 그냥 거저 우리 주님 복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자유를 주셨는데 받고 보니까 야, 이게 빚이구나. 나도 갚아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살아가면서 빚에 대한 분별이 필요해요. 오늘 분별에 관한 말씀을 드렸는데 뜻에 대한 분별도 잘해야 되겠고 열매에 대한 분별도 잘해야 되겠고 빚에 대한 분별도 우리가 잘해서 뭐 무엇보다도 여러분이 분별에 탁월한 능력이 나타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늘 기도해야 될 제목이 한 가지 있다 그러면 하나님 하루에도 수도 없이 수많은 우리가 분별을 해야 되는데 그때마다 탁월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분별의 지혜를 주시고, 솔로몬이 기도했잖아요. 그 많은 여러 가지 좋은 것들을 구할 수 있는데 하나님 내게 분별의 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우리가 지혜를 구하는 자에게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시고 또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주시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분별의 지혜를 달라고 기도를 안 해서 분별을 잘 못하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다른 어떤 사람보다도 다른 어떤 교회보다도 분별 잘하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